보름달, 먹을 것이 풍요로운 추석입니다. 마음까지 풍요로운 추석이라면 발걸음도 경쾌하게 춤을 출 텐데, 어떤 이는 그리움에 눈이 멀고, 어떤 이는 미워하는 말을 하고, 어떤 이는 사랑하는 마음 주고, 휘영청 밝은 달은 어떠할까요? 그저 하얗게 웃기만 합니다. 나도 하얗게 웃기만 합니다. 보름달은 나를 비추고 나도 달님 보고 웃어줍니다. 우리님의 얼굴 닮았거든요. 보름달, 모든 정치, 경제, 문화, 사회 시스템이 발달된 지금에도 보름달은 그 자체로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우리의 아름다운 마음이 첨가된다면 그야말로 환상적인 우주쇼인 것입니다. 우리들은 총알보다 빠른 속도로 달은 지구 주위를 돌고 지구는 태양 주위를 돌면서 우주쇼를 펼치는 지구촌의 주인공들입니다. 사람들이 모이고 추석 선물이 모이고 각종의 정보들이 모이고 대한민국의 에너지가 모입니다. 추석은 모처럼 만나는 가족, 친척들과 따뜻한 기운을 나눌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우리의 입에서 에너지가 돌고 우리의 입에서 역사가 만들어지고 우리의 입에서 세계 평화가 만들어집니다. 불평하지 마십시오. 불평은 사람을 떠나가게 만듭니다. 불평은 에너지를 낭비하게 만듭니다. 불평은 모든 불행의 씨앗을 잉태합니다. 한순간 한순간이 특별한 이 시대에 태어난 우리들은 모든 인류의 희망이고 등불입니다. 이제는 행동하는 지성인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인류 역사에 영원히 그 이름이 남을 우리들은 세계의 난제 해결이라는 역사적 과업을 부여받았습니다. 선택은 우리들의 몫입니다.